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치귀신 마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함평 갈 겁니다. 작년에 작은 엘리사랑도 가봤는데 너무 예뻤어요. 근데 아쉽게도 그 나비축제 못 봤어요. 그래서 올해는 보러 갈 겁니다. 근데 가장 유명하니까 무조건 보러 가야지. 그래서 기대되고 궁금하고 그러면 보러 가볼까요? 지금 이제 나주에서 도착했고요. 지난번에 자동차 타고 갔는데 근데 기차 타고 가는 거는 더 빨라요. 인사 부탁드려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함평에서 우리 함평의 관광을 안내하고 있는 함평군 문화관광 해설사 안민수입니다.
아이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좋은 꿀팁도 많이 알려드, 알려주세요. 이제 이번에.
네, 살아있는 나비를 주제로 해서 체험도 하고 수 있는 그런 다 축제는 우리 함평 나비 축제가 유일한 곳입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그거 봤어요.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작, 그 나비 축제 시작한다고 이제 그리고 오월 육일까지?
네네네. 네네, 오월 육일까지 십이 일간 합니다.
아, 완벽하게 지금 여러분 가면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저는 너무 일찍 왔어요. <laughs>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준비 중이기 때문에 약간 덜 볼 수 있지만 나비 축제 기간에 오시면 나비 축제, 함평 나비 축제 진수 향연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네.
저희 함평 나비 축제에서는 관광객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아유, 네.
저기에 보시면 세계에서 가장 큰 나비가 있습니다.
어. 오, 진짜 크다.
네, 지금 이제 철쭉이 피고 있는데요. 저 철쭉은 십만 그루의 철쭉이 저 큰 나비 축제 주변으로 돼 있고요. 밤에는 네온사인이 켜지기 때문에 밤에 보시면 더욱더 환상적이고 나비 축제에서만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음.
여기가 이제 함평 추억 공작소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황금박쥐 조형물이 여기가 이제 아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오늘 여기를 너무 잘 오신 거예요. 왜?
어.
이 황금박쥐 조형물 보이시죠?
음.
몇 마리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이 다섯 마리 황금박쥐 조형물을 금 몇 킬로그램으로 만들었을까요? 여기 있죠?
<laughs> 네, 여기 몇 개, 백육십.
네, 백육십이 킬로그램. 백육십이 마리가 최초로 발견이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이걸 기념하고 여기에서 그때 이천오 년에 살 때 얼마였냐? 금값이 이십팔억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선생님 말씀대로 그 지금 사면 이백팔십억입니다.
지금 사면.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금값이 올라서 이 돈을 가치를 떠나서 우리 함평군의 우리 엑스포 공원의 랜드마크로서 한 축을 담당하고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이 함평을 찾아오는 그런 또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고, 요, 요격이라는 거잖아.
이 황금박쥐를 만들고 남은 금 일부를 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것도 금액이 십오억 정도 됩니다.
십오.
네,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한국 돈으로.
네, 작년에도 만져봤어요.
네. 네네.
아이,
작년에도 황금박쥐 실물이에요. 실물. 근데 원래 황금박쥐가 아니라 원래 이름은 붉은박쥐인데 황금박쥐를 이렇게 예명으로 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숫자 나비.
그리고 이제 이런 나비.
오, 싱 이런 나비 있어요?
여기 날개에 보면
숫자.
그림 그리는 거 아니에요?
그림 같죠? 근데 이,
어, 엄청, 어, 이거, 이거 손가락 사이즈인데요?
이제 어, 나방처럼 생기긴 했는데 몸통이 커서 더듬이가 나비, 아니, 이제 나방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얘들은 매미.
그냥 죽어요. 이거, 이거랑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매미.
이거 진짜 무서워요. 오, 이거 우리나라에서 없어요.
예. 여기 화면에 손을 터치하면 나비가 날라와요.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가면 따라와요. 물속에 고기떼 이렇게 따라오듯이 얘들도 그래요.
음,
자, 터치 한번 해요.
그래서 애들이 여기 화면을 되게 좋아해요.
아, 네네. 애들이 좋아하겠다. 맞아요. 어, 생선 같다. 뭔가 생선도 이렇게 해요, 사람 오면. 어, 재밌네요.
이게 전체가 지금 호랑나비과 종이구나.
네, 호랑나비과.
그, 그 노래도 있었어요. 호랑나비.
호랑나비. 김, 어, 잘하시네. 우리 가수가 부른 노래.
<laughs> 재밌어요.
예.
한국은 이 노랑나비를 봄에 보면 자기한테 첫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속설이 있어요.
어, 어, 다르네요. 어.
예, 행운 받으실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여러분, 여러분도 향 많이 받으세요.
이쪽은 완전히 큰 것만, 외래종이긴 한데 큰 것만 지금 다 모아놓은 거예요.
잠깐만, 이거 한국에서 없죠?
예, 외래종.
아, 없어요? 아, 다행이다. <laughs> 아이고, 오, 진짜 크다.
먹는 걸로도 나오고 이렇게 바르는 것도 있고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나와요.
아, 와. 자, 와. 향균 페인트. 이렇게 실크.
이제 여기는 한평, 함평에서 나오는 그 상품들, 믿을 수 있는 상품들, 그런 상품들만 여기서 홍보를 해주고 있어요.
사람들 왔을 때. 응, 응, 응. 다 있네요. 엄청 여러 개 다양하게 있네요. 나중에 이제 집에 갔을 때 선물로 가져올 수도 있고요. 아이고, 네.
저 위쪽에 나오죠?
<laughs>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laughs> 아이고, 웃기게 생겼다.
잘 날아다니고 있어요.
네, 네, 저는.
근데 그 정도 말할게요. 여기 진짜 볼 게도 많고, 근데 외국 가면 이거 다 돈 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무료라서.
축제 기간 동안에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셔야 되고, 축제 기간이 끝나면 그때는 무료입니다.
아, 그래요? 무료.
네, 네.
아, 그래요. 그 얼마예요? 그 축제.
예, 성인은 칠천 원.
응.
근데 칠천 원 중에서도 이천 원은 쿠폰이 있어서 실질적으로 오천 원만 내면 되고요.
응. 응.
이천 원은 가지고 축제장 안에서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쿠폰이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 오, 너무 좋은데요?
네.
그러면 그 나비들이랑 오천 원 주고 놀 수 있어요?
네, 그러죠. 많이.
아, 대박이다.
네. 이름이 용설란이에요.
명선알? 아, 진짜 크다. 이거 뭐 아르헨티나, 뭐 멕시코 그런 그런 느낌이네.
어, 완전 외국이죠? 그러죠. 멕시코. 선인장. 이게 아시죠? 바오밥 나무.
네네.
네.
우와.
네, 바오밥 나무.
어, 엄청 많다.
오천 년 자라달라 바오, 바오밥 나무. 선인장. 멕시코에서 해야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전주식당.
전주식당?
네.
우리 함평에 왔는데요.
네.
<laughs> 여기 유명해요?
함평의 가장 hot place.
Hot place예요?
비빔밥의 전문.
아,
함평 천지 육회 비빔밥의 전문인 곳입니다.
아, 진짜. 아, 향, 오! 향이 좋은데요? 아, 이거 그 특징이구나. 여기 육회. 아, 이것 때문에 바, 아, 밖에 피워봐.
서비스.
서비스, 이거 서비스예요?
네.
이거 서비스라고? Oh my god. 엄청 크네.
엄청 오래됐죠. 오십 년.
고기 이렇게 많이 받아요, 서비스로.
전주식당이라 하면 우리 함평군에서 알아줘.
신기하다.
그 감자탕에 들어가는 게 이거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받는 게 처음인데요?
왜? 여기는 다 백 퍼센트 하는 거예요.
야, 한우.
이게 만천 원이면 가격 나쁘지 않아.
그리고 색깔, 색깔 다르다.
그러죠. 거기가.
식당보다 싸네.
이거 진짜 처음 먹었을 때 놀랐어요. 야, 진짜 고기 엄청 많다. 아니, 외국 사람들 쉽게 뭐 이런 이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이제 얇으니까 그 정도 못 느껴요. 근데 이거는 진짜 힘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크니까 어, 힘들었어요.
음.
음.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비벼도 되나요?
네, 드세요.
예, 비벼도 돼요.
그 마이크가 뭐 드릴 거예요.
예.
우성도 맛 너무 맛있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내가, 내가 이거 지금 살 수 없.
기가 막히지.
아, 이거 이거 먼저?
통째로 하나 가지고, 통째로 하나 가지고 가세요.
좋아요.
손으로 손으로 갖고 가서 갖고 가서 갖고 가서 각자 하나씩.
아, 손으로 깍. 우와, 대박이다.
응, 그렇죠. 야, 바꿔서 봐.
이 동네 개들은 행복하겠다.
음.
<laughs> 어, 이거 손으로 그냥 이렇게 먹어도 돼요?
예.
왜 그렇게 먹는 거예요?
음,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는데요?
고기, 고기도 많고, 등뼈에 붙은 고기도 많고.
음, 음, 맞네요. 여기 이거 이거랑 같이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 소스랑도 해요?
이렇게 먹어도 되고 이거랑 먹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네, 이거 소스.
쌈장. 음, 보쌈보다 더 맛있는데요?
네?
음, 여기 자주 오세요? 그렇게 보여요? <laughs> 너무 잘 먹고 있어요.
그렇게 보여요?
네, 그렇게 보여요. 잘 먹고 있어요. 있어서요. 맛있다.
자, 여기는 이제 선생님하고 저하고 보시면 이렇게 해서, 자,
음.
어떻게 먹는 거예요?
여기 겨자. 예, 이게 이제 한 점씩 드시, 찍으, 찍으셔서. 겨자 찍고 양념장 찍고.
아, 두 개를 다 찍는 거예요?
네. 두 개 다 찍어도 되고, 이제 본인 선택. 본인이 알아서.
음,
어떠세요? 반응 없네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마늘 이제, 마늘도. 드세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어, 드실 줄 아시네? 마늘 딱 얹어서 드신 거 보니까.
<laughs>
거기에 또 청양고추, 청양고추
매워요?
맵죠?
아, 매워요?
근데 저희는 안 매워요. 한국 사람은 안 매워.
아, 그래요? 저한테 매울 것 같아요?
엄청 매워요.
아, 저 도전할까요? 어.
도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매워 매워.
오,
<laughs> 이거 한국 외국인한테 맵다고 해가지고 확인해 볼게요.
음.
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와요.
네, 느껴요.
그분이 오십니다.
<laughs> 아, 좀 맵네요.
나도 매운데?
저도 매워.
<laughs> 음, 음, 맛있네요. 음, 맛있어요. 음, 음, 바삭하네요.
돌솥이니까.
음, 바삭, 바삭하네요. 맛있어요.
음. 네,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 <laughs> 와, 진짜 배 터질 때까지 진짜 다. 와. 어떠세요? 함평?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네. 인심 좋고, 어, 사람 살기 좋고.
음. 음.
우리가 나비 축제를 해도 그 생태 보전, 그 생태에 관한, 환경에 관한 그런 것에 대해 우리가 가장 우위를 점하고요.
음.
거의 홍보를 하고, 여기서 생산한 농산물도 친환경으로 재배해서 우수한 농산물, 먹거리, 무공해로, 어, 그게 이제 장점을 하고 있죠.
음. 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 너무 많이. 네, 네, 죄송해요.
선생님 드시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저도 어, 원하세요? 커피 원하세요?
아니요, 저는 안 원해요.
저도. 음.
어, 진짜 너무 맛있어.
오.
생딸기를 갈아놓은 거랑
어, 맛있어요. 엄청 어렸을 때 맛, 먹었, 어, 어렸을 때 먹는 맛이다.
어렸을 때 막,
맛은 더 세네요. 보통 그 그냥 음,
그리고 토종 딸기인데 함평에서 재배를 했기 때문에 더 맛있는 거예요.
음, 한평.
함평에 수질 좋은 친환경의 물로 친환경 공기를 마시고 나온 딸기 주스에 이런 주스는 여기서, 여기, 여기서밖에 못 먹어.
어, 맛있네요. 어, 어, 그래요. <laughs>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으로 이제 어디 가요?
돌머리네.
돌머리 해수욕장?
네, 돌머리 좋죠.
제가요? 제가요? 돌머리? 네? <laughs> 돌머리 제가요? 아이고, 아니요. 그 농담하고 싶었어요. <laughs> 너무 그 재미없나 봐요.
어, 맞아요. 좋죠.
아, 진짜. 가족, 가족이랑 오면 딱 맞네요. 그리고 여기 가까이 그 캠핑장도 많이 있다고 들어봤는데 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수영도 하고 캠핑장에서 삼겹살 뭐 비비큐 하고. 가장 오해하는 거는 우리 엄마는 한국 왔을 때 이런 데가 안 오는 거. 우리 엄마는 바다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혼자서도 산책하는 것도 좋고요. 이런 추운 위치 진짜 많아요. 멀리 안 가서도 힐링이 되는 털머리.
공기가 막, 맑기는 맑나 봐요.
네.
멀리 보이잖아.
어, 시야가.
맞아요. 공이 진짜 깔끔하네요. 스물세 살 딸이 있는데 어린이라고 생각해요? 아니면 어린?
애기지, 애기.
애기? <laughs>
부모는 항상 어려. 자식은 항상 나이가 아무리 먹어도
아, 그래요?
애기지, 애기.
자식이지.
아, 진짜로? <laughs> 궁금했었어요. 여기 앞에도 캠핑이 있네요.
네.
바로 바다가 앞에.
너무 멋있죠?
네, 멋있어요. view도 좋고 공기도 깔끔하고.
네.
와, 예쁘다. 잠깐만요.
예?
여행으로 왔어요?
예, 저, 지금 이제 지금 들어오시는구나.
아이고, 반갑네요.
네네.
네, 반가워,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딱 맞네. 타이밍. 여기 유튜브, 유튜브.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 유튜브.
예.
네, 맞아요. 유튜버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우연히. 어때요? 함평 어때요?
아, 괜찮.
처음 와보는데
처음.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광주에서 왔어요.
광주에서.
광주에서
오늘 저기 두 분이?
아니 아니요. 친- 옆에 옆
여덟 명. 얼마, 이거, 이거 하나에 얼마씩?
하나에 얼마였지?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이게.
십사만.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오, 근데 뭐 하셨어요, 오늘은? 함평에서?
아니 지금 그냥 밖에 바다 한번 구경하고.
하고, 이제, 이제, 이제 가실 거고.
네.
잠깐 볼게요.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
네네.
그럼 어떻게 하세요?
발트해에 있는
네.
어,
에스토니아.
지도를 좀 봐서.
어휴, 똑똑하시네요. 와, 여기 이제 침대 두 명, 두 명 침대 여기 있고요.
네. 이번에 함평 군에 대해서 다음 주 나비 축제
여기 view는 바닥입니다. 아유, 바닥입니다.
홍보가
view는 그렇고요. 거울도 있고요. 여기 이제 식사 안에 하, 하고 싶으면 여기 할 수 있고요. 아, 여기도 이제 한 명, 한 명 아니면 두 명 괜찮을 수도 있고요. 화장실도 있고요. 되게 크시네요, 생각보다. 왜냐면 여기 지금 트럭인데 어떻게 그, 그렇게 크죠? 그리고 여기 냉장고도 있고요. 열어볼게요. 아, 파티 파티. 파티 냉장고입니다. 아, 이뻐요. 아이고, 아니.
네, 그 부분이 원래 다 딱 건강에 좋은데요.
아이고, 한국, 한국 사람들 다 잘생기고 예쁜데요. 아이고, 무슨, 무슨 말이.
제일 못생겼어요, 저희가.
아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냉장고, <laughs> 냉장고 봤는데.
아,
<laughs> 파티다, 파티다. <laughs> 큰 파티네요.
술밖에 없어. 저기 거의 저기에 술밖에 없는데.
에 <laughs> 맞아요.
아, 이럴, 아, 이럴 때 마셔야지.
아이고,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여기 와서 즐기세요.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주말에 고생
네,
아,
많으시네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드려요.
안민주님한테 너무 감사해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은 위치도 많이 알려주고 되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함평을 찾아서 감사드리고 이번 나비축제 성공 기원을 축원합니다.
<laughs> 저 내년에도 올게요. 어쨌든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 이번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해 주세요. 그리고 함평 오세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